우민 씨 계속 계속 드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왜 말이 없어졌어요?
어.
아, 국물이 맛있어서.
아,
네.
맛있죠?
오, 잘 맞나 보다.
어,
아, 홍어를 더 넣을 걸 그랬어요.
아니요, 적당했어요.
근데
네.
단 것도 있고 다섯 가지의 맛이 있잖아요.
맞아요.
이거 여섯 번째 맛인 것 같아요.
어,
어.
못 먹은 음식 많지만 이 맛 저 맛 다 느꼈었다고 생각했거든요.
어.
근데 오늘 그 맛은 처음이에요. 저는 새로운 경험.
네, 맞아요.
되게 신기해요.
딤섬을 이제 차랑 같이 준비했고요. 이게 홍콩 스타일인데 얌차라고 해요. 샤오마이 위에다가 홍어 제일 강한 거를 이제 산초에 향을 입혀가지고 가니쉬로 얹었고요. 짠.
와!
야, 뭐야, 꽃 뺐더니 또 꽃하네.
<laughs> 해바라기.
야, 어?
네.
이거 꽃 먹어도 돼요?
야, 꽃 뺐더니 또 꽃하네.
꽃밭에, 네, 식용꽃이에요.
꽃을 먹어요?
네, 식용꽃이에요.
어, 먹.
제가 아까 낮에 직접 따서 온 거예요, 진짜로.
먹어도 되죠?
네.
아.
차 한번 맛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향기로운 홍어의 맛을 느끼시면 돼요.
아, 차가 향기로운 게 아니라.
요거를 이제 빼려고요.
<laughs>
완전 맛있어요.
음,
음. 야, 이것도 홍어가 엄청 세게 느껴지진 않네요.
음,
향이.
되게 부드러워.
네, 부드럽고. 무엇보다 여기 지역 꽃까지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새롭네요.
음,
저는 이거 먹는 건지 몰랐어요.
어,
네.
음,
아, 꽃 하는 건 많이 들어봤는데 이거를 먹는 거는
음.
처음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다, 얘.
좀 신기하네요.
맛있어.
맛있.
꽃 먹는 게.
어, 왜?
뒤에, 음, 홍어 그 향이 있어요.
네.
여기 향이 확실히 있어요.
네.
많아요.
<laughs> 너무 슬프면 울어도 돼요. <laughs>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맛있어요.
어, 근데 딤섬이 굉장히 매력 있네.
사십 일 숙성된 거를 그대로 쪘어요. 두찌라는 중국 콩이랑 산초랑 고추랑 넣고선 깔린 그 부추랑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되세요. 마라탕 준비했고요. 위에 여기 홍어를 살짝 기름에, 산초 기름에 데쳐가지고 살짝 얹었습니다.
짠.
우와.
오, 이제 생이에요?
이것도
오.
매운 거.
이게 너무 약하다고 하셔서 제가 약간 강도를 좀 높였습니다.
네.
드디어 올 것이 왔네요.
약간
강도가 이게 많이 올라가는데?
막 넣어.
어.
처음에 셰프님 만들어주셨을 때 이렇게 막 구워, 구우고 해가지고 아, 그래도 오늘 좀 안전하게 넘어갈 수 있겠다 했는데 드디어 왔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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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네.
여기 있습니다.
사십일 빈티지. 뼈 씻는 소린가? <laughs> 어? 최불암 선생님 되셨어?
매워?
음.
매워요? 괜찮아요?
<laughs>
지금 잠깐 얘기 못해요. 한번 드셔보세요.
맞아. <laughs>
진짜 매운가 봐.
네, 매운 건 아닌데. <laughs>
뒤늦게 모았어.
차 마시, 차, 차, 차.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음, 좀 뒤늦게 오네. 음, delay가 있어. 약간 옛 삼십 년 전에 인터넷처럼.
뒤에가 있어.
<laughs> Delay했어. 어.
장난 아니다. 코로 숨, 숨 쉬어봐요. <laughs> 코로,
아니, 목으로 숨을 못 쉬어요.
아니, 코로 더 힘들어요. <laughs> 신기하다.
근데
홍어 조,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최고지 않을까요?
이거는 인생의 희노애락을 다 겪은 사람들만이 이 맛을 느낄 수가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희노애락.
어.
오, 이거 마라탕인가요?
네, 이거는 이제, 네.
와우.
오빠 마라 있잖아.
그러지 말아주세요.
<laughs> 저희 아저씨들 좀 나가.
받아쳐주고 있어.
<laughs>
저 어제 이거 먹었거든요. 네. 와, 이건
음.
이거 확실히 맛있어요. 이거 그냥 맛있어요.
어.
그냥 어, 신기하다 뭐 그런 거 아니고 맛있어요.
네.
음.
음.
어, 너무
어. 어.
맛있으면서 매워요. 그쵸?
어.
홍어 먹고 산초 먹으니까 산초가 감각이 없어요.
아, 그 홍어가 더 세단 소리네요.
네.
현민 씨 계속 계속 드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왜 말이 없어졌어요?
응.
아, 국물이 맛있어서.
아, 그래요?
네.
맛있죠.
오, 잘 맞나 보다.
어.
아, 홍어를 더 넣을 걸 그랬어요.
아니요, 적당했어요.
근데
네.
단 것도 있고 다섯 가지의 맛이 있잖아요.
맞아요.
이거 여섯 번째의 맛인 것 같아요.
어.
어.
다섯 가지 안에 안 들어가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호기심 많은 사람들 이 요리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저는 못 먹은 음식 많지만 이 맛 저 맛 다 느꼈었다고 생각했거든요.
어.
근데 오늘 그 맛은 처음이에요. 저는 새로운 경험.
네, 이 맛은.
되게 신기해요. 오타와 사람들이 퀘벡 사람들한테 frog이라고 불러요.
음.
개구리.
개구리.
왜냐하면 쟤네들 파리에서 왔기 때문에 파리에서 또 이제 저, 그 개구리 얘기도 많고 개구리 먹고 아니면 뭐, 뭐 개구리 많아서 그런 건지 아무튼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 보고 그냥 개구리라고 부를, 아직까지 그렇게 불러요.
프랑, 프랑스니까. 음. 개구리 요리. 네, 다리, 다리. 네. 네.
음.
기분 나쁘죠?
기분 나쁘죠. 그런 거.
네.
Frogs.
네.
개구리들아.
독일에서 그런 말 많이 썼거든요, 옛날에. 그러니까 어떤 사람, 약간 좀 무식한 사람들, Reisfresser라는 단어를 써요.
아이스.
Reisfresser.
Reisfresser.
아이스 회사.
딱 들어도 기분 나쁘네.
그쵸.
아이스 회사.
쌀, 쌀 처먹는 사람들. 쌀을 처먹는 사람들이라고.
쌀을 처먹는 사람?
네. 그러니까 아시아 사람들
살?
아.
비하했을 때, 아시아 사람들
아,
아.
비하하는 표현이었어요.
아, 그럼 그 사람들은 쌀을 안
Reisfresser.
어.
먹나 봐요?
아니, 쌀 그렇게 많이 <laughs> 먹어서 주식이 이제 주로 빵하고
어.
빵.
감자니까.
그럼 우리는 소세지 처먹는 사람.
음.
<laughs> 소세지 처먹는 사람이요. 발음도 어려워.
한 동네도 아니고 한 나라도 아니고 한 대륙 전체를 그냥 비하하는 표현이잖아요.
네. 아.
Reisfresser. 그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마 나주에서 쌀 드셔보시면 아마 어, 자기도 아마 쌀 먹는 사람 될 거예요. <laughs> 여기 분들, 아, 나도 쌀 먹는 사람 이럴 거예요 아마.
그러는 거 자체가 그냥 음식이 되게 친숙하고 그냥 그걸 그냥 쉬워서 그런 단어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제일 일상적이고 사람에게 꼭 필요한 건 음식이니까 약간 곧 사람의 정체성이 되는 거잖아요.
음. 뭐 대부분 보면은 편견은 남이 자기한테 직접 얘기한 적이 없고 주변에서 뭐 자기가 본 거라든지 주변에서 한다 덜하라든지 그런 주변의 이야기를 듣고 생기는 게 거의 편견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살아오면서 그렇거든요. 만약에 그런 얘기한 사람이 내 앞에서 정정당당히 와서 뭐라 뭐라 얘기하면 내가 그거 받아들이든지 얘기하겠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한마디도 한 적이 없어. 뒤에서.
뒤에서 비겁하게 편견을 얘기하는 사람은 절대 용기 낸 사람이 아니에요.
음. 맞아요.
용기가 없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음.
나는, 난 이겨내는 법이 그거죠. 그것 때문에 내가 불편해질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거를 하나하나 음, 그 단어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내 스스로가 이겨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거를 제가 스스로 깬 게 자체가 제가 제 직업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서 그거를 약간 무너뜨리는 느낌?
음.
내가 하고 싶으니까. 남들 신경 안 쓰고 내가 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고 어차피 그 사람들도 모르니까 저런 시선을 가- 날 쳐다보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그 이기려면 예, 그거를 깨게끔 그 사람을 설, 설득 아닌 이해시켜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까 여민 씨 얘기했던 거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누가 예를 들면 자기가 왠지 매운 거 못 먹을 것 같아서 이제 다른 음식 주는데 본인이 그런 생각을 하신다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 그럴 수도 있다. 그 사람이 뭐 나를 그냥 이런 시각으로 보니까 그럴 수 있다.
음. 아, 배려해주는.
그냥 배려주는 뭐 어떤 시각이고 그 약간 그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 하잖아요.
네.
공감력. 제가 볼 때는 그거 제일 좋은 대처 방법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공감.
아,
음.
맞아.
상대방을 이해, 이해를 하는 거는
맞아요.
이해라는 거.
아마 모두가 똑같을 거예요. 편견을 이기는 건 긍정적으로 사는 거예요.
그냥 긍정적으로.
아.
왜냐면 이렇게 생각을 가지면 아, 그럴 수 있지.
음.
물론 근데 그게 계속되면 안 좋은 건데 그래도 그 사람도 어떻게 보면은 배려한 걸 수도 있고 어, 안 좋게 생각하면 이 사람이 나한테 일부러 그랬구나, 나쁘게 생각했구나 그럴 수 있는데 좋게 생각하면 아, 실수이겠지, 아직
네. 아. 네.
음.
잘 모르나 보지, 이런 긍정으로.
나, 아.
뭐 솔직히 저희가 다 생김새가 다르고 먹는 것만 다를 뿐이 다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음.
서로 그렇게 모두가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그런 편견들도 대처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음.
그쵸. 음. 네.
생각도 들어요. 네.